그러면 그냥 그 참고로 우리가 실제로 이 다차원 배열을 접근하는 것만 한번 따라 해볼게요. 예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주석 처리를 하고, 자, array 삼이라고 만든 이 녀석을 접근하려면은 이차원 배열은 for문 두 개를 쓰면 돼요. for int i는 영부터 i는 얼마죠? 첫 번째 있는 사보다 작을 때까지 i 뿔뿔, 그리고 두 번째는 int j는 영, j는 두 번째 이보다 작을 때까지 j 뿔뿔 이렇게 하고 나서 printf 어, 이차원 배열 퍼센트 d, 퍼센트 d의 값은 퍼센트 d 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여기 퍼센트 d 이 좌표는 이제 i, j가 들어가면 될 거고요. 그리고 거기의 값은 에이알알 삼의 i, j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런데 어, 좀 알아보기 쉽게 하도록 저희가 여기 그 중간 for문 밑에는 줄바꿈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을 우선 해보면, 자, 이차원 배열 영 콤마 영의 값은 일, 영 콤마 일은 이, 뭐 일 콤마 영은 일, 일 콤마 일은 이 이렇게 나오고, 우리가 여기 위쪽에서 설명했던 좌표에 해당하는 값이 맞는지를 볼까요? 영 콤마 영 콤마는 이게 지금 일이고 영 콤마 일은 이, 여기가 이고, 그 다음에 일 콤마 영은 일이고 일 콤마 일은 이, 즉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가 들어갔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선언했던 변수에도 아, 여기 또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만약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삼, 사, 오, 육, 칠, 팔로 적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차원 배열에 대해서는 했고, 그 다음 삼차원 배열은 어떻게 하느냐? 삼차원 배열도 똑같아요. 여기 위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집어넣은 다음에 삼차원 배열은 for문이 세 개면 돼요. 차원수에 맞춰서 for문 개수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우고 for int 어, i, j 다음은 k죠. k는 영부터, 근데 얘는 지금 삼삼삼이니까 여기 값을 삼으로 다 바꿀게요. k는 삼보다 작을 때까지 k 뿔뿔 하고, 아까 적었던 이 printf 문을 삼차원 배열 퍼센트 d, 퍼센트 d, 퍼센트 d 값은 퍼센트 d라고 하고 i, j, k 그리고 arr 사에 i, j 그리고 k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되시나요? 자, 얘도 좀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줄바꿈 한번 해볼게요. 음, 얘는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혹시나 값이 잘못 들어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값을 바꾸고 있어요. 십일, 여기는 다 십을 더해 볼게요. 여기는 이십을 더해 볼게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면, 네, 이건 좀 길긴 합니다. 삼 차원 배열 영, 영, 영의 값은 일, 영, 영, 일의 값은 이, 영, 영, 이의 값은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일, 이, 삼, 그 다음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네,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콤마로 시작하는 요 중간 부분은 십일부터 십구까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콤마부터 시작하는 요 녀석은 이십일부터 이십구까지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아까 봤던 게 이제 좌표값인 거예요. 우리가 영, 영, 영 여기죠. 영, 영, 일, 영, 영, 이, 그 다음에 영, 일, 영. 여기 있는 좌표랑 이게 지금 다 매핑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위치의 값이 아까 우리가 선언했던 이가 그대로 지금 출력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 네, 다차원 배열은 그냥 그 뭐 대괄호가 좀 더 늘어나는 거라서 차원 조금 더 넓은 공간을 복잡하게 사용한다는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